첫 번째는 껄끄러운 통화는 미리 글로 써보는 거예요. 전화는 내가 통화하기 편한 사람과 할 때도 있지만 껄끄러운 사람과 통화를 해야 할 때도 있고 복잡한 내용을 전달해야 하는 통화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통화를 하게 되면 버벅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복잡하고 껄끄러운 통화를 하기 전에는 먼저 글로 작성해 보세요. 전달할 내용을 먼저 글로 차분하게 써보세요. 특히 복잡한 내용을 전달할 때 이 방법이 효과가 좋습니다. 글로 쓰다 보면 논리도 정리되고 불필요한 말을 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할 말을 정리하는 것, 여기에다가 질문에 대한 답변도 추가로 준비합니다. 그리고 나서 통화를 할 때 이 준비한 시나리오를 그냥 읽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심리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버벅이지도 않고요. 필요한 말만 하면서 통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껄끄러운 사람과의 통화도 잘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후배들한테 알려준 방법인데 다들 정말 좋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이제 메모 작성하는 방법인데요. 메모는 받는 사람 기준에서 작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들어 여러분이 출장을 갔다가 이제 돌아왔어요. 근데 돌아오니까 메모가 하나 남겨져 있네요. 메모에 전화번호와 이제 누가 전화했는지가 나와 있어요. 회계팀 강아지 대리가 전화했구나. 근데 이 메모만 보면은 딱 회계팀 강아지 대리가 전화했다라는 사실밖에 몰라요. 어떤 건에 대해서 정리했는지, 이, 이 메모, 이 건이 지금 중요한 건지 시급한 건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이 메모를 작성했는지가 알 수가 없어요. 자, 다음 메모 볼까요? 아까 그 메모에 재무제표 숫자 오류 건, 이게 하나가 더 추가됐어요. 아, 회계팀 강아지 대리가 전화했는데 재무제표 숫자 오류가 생겨서 전화했구나. 아까 거보다는 좋은데 마찬가지로 이게 급한 건지 안 급한 건지 누가 작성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물어보려고 해도 누가 작성했는지 뭐 옆에 있는 사람이라면 글씨체 정도는 알겠지만 이게 옆에 있는 사람만 메모를 전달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팀에 있는 사람이 전달할 수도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은 이렇게 쓰시기 바랍니다. 자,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 회계팀 강아지 대리. 아, 회계팀 강아지 대리가 전화를 했구나. 근데 재무제표 숫자 오류건에 대해서 전화를 줬구나. 어, 보니까 십이월 일일 오후 삼십삼 분이네. 어, 이거 시급한 건인데 빨리 전화 줘야겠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이거 호랑이 씨가 저, 이거 작성을 했네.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니까 호랑이 씨한테 메모 작성하면서 분위기가 어땠는지 물어봐야겠다. 이런 것들을 이 메모 하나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이 메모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 두 가지 메모, 왼쪽에 있는 메모와 오른쪽에 있는 메모 뭐가 더 좋으세요? 당연히 오른쪽에 있는 메모가 좋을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평가가 달라질 겁니다. 세 번째는 자기가 전화를 뭐 걸 때나 받을 때 마찬가지로 누구인지 밝히는 게 중요해요. 기본이에요.
전화를 받을 때 여러분의 첫 마디 무엇인가요? 회계팀입니다. 이런 경우가 있겠고, 회계팀 강아지입니다. 부서명과 자기 이름을 밝힐 때가 있고요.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회계팀 강아지입니다. 이렇게 하는, 하는 곳이 있겠죠. 회사에 정해진 그 구호나 모토가 있다면 앞에 붙이는 게 맞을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부서와 이름을 밝히는 게 기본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이 요즘 특히 젊은 분들이 많이 그러죠. 회계팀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람은 누구나 책임을 지는 문제에 대해서 익명성을 추구려, 추구하려고 해요. 내 이름을 밝히면 왠지 손해가 될 것 같아서 그런 거죠. 근데 전화를 거는 사람 입장에서는 전화를 받는 사람이 자신을 밝히지 않은 채 회계팀입니다. 이런 식으로 전화를 받으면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 중에는 이런 거를 예의 없다고 생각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게 이분들이 라떼나 꼰대여서 그럴까요? 일 잘하는 것과 예의는 분명히 별개예요. 근데 여러분을 평가하는 건 아이러니하게도 이 라떼나 꼰대라고 생각하는 나이 드신 분들이고 이분들이 평가를 하세요. 굳이 이런 문제에서 책 잡히지 마세요. 그냥 무난하게 부서명과 그냥 내가 누군지 밝히면 되는 거예요. 예, 회계팀 강아지입니다. 이런 식으로만 해도 어, 무난하네. 그리고 별 생각을 안 해요. 근데 괜히 회계팀입니다. 이렇게 되면 아, 좀 별로네. 이런 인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왕이면 여러분이 일 잘한다는 소리 듣는 직원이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